허리 건강을 위한 십 계명. 하나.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는 것을 피한다. 둘. 양반다리 쪼그리고 앉는 자세는 허리 질환에 치명적이다. 셋. 걷는 운동만으로는 부족하다. 허리 스트레칭 및 근력 운동을 꼭 해야 한다. 넷. 과체중은 허리 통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다. 체중을 일에서 이 킬로그램만이라도 줄여보자. 다섯. 흡연 역시 디스크 퇴행의 원인이다. 여섯. 선채 허리만 숙여 물건을 들지 않는다. 일곱. 머리를 감을 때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보다 샤워기를 이용해 고개를 세우는 자세가 좋다. 여덟. 몸의 비대칭을 유발하는 핸드폰 지갑 등을 뒷주머니에 넣고 오래 앉아있지 않는다. 아홉. 신체 검사 때 키재기 자세로 가슴과 머리, 목을 펴고 서 있거나 걷는다. 열. 딱딱하고 발에 맞지 않는 신발, 굽이 높은 신발을 되도록 신지 않는다.